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서울 강남 대표 문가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시작하기 앞서서 함성 먼저 한번 지르고 시작할 텐데 여러분 우리 자리 뺏기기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저 좌파가 꼼짝하지 못하도록, 까불지 못하도록 하나 둘 셋 하면 야라고 함성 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네, 우리는 이겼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너무 분노에 가득 차서 할 말을 다 못할까봐 대본을 적어왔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저는 주사파가 뭔지도 잘 몰랐고 전교조가 어떻게 세뇌시키며 교육시키는지도 잘 몰랐습니다. 역사 시간에 배운 게 맞는 건 줄 알았고 전혀 의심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살아가기 불편함이 없기에 광화문을 지나며 저들이 왜 이리 유난인지 비판했던 청년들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주사파가 무엇인지 전교조가 무엇인지 수많은 청년들과 세뇌를 시키며 속이고 언론계 역시 한통 속인 걸 알고 난 지금 저는 몰랐던 제 자신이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2030 40 청년들이여 일어납시다. 비정상이 정상인 척하는 나라, 여러분들은 이게 잘 굴러간다고 생각하십니까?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로 바꾸려는 주사파 빨갱이 세력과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려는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애국 시민 세력, 여러분들은 첫 번째를 생각하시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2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아직도 이 좌파가 이 나라를 장악하려는 이 심각성을 모르는 2030, 40 청년들에게 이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너를 위해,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쳤던 훌륭한 독립운동가분들이 계셨기 때문이다. 그분들의 희생과 노고를 잊어서는 안 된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기도하고 말만 하면 나라가 바뀔 수 있습니까? 움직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광화문 나와야 됩니까? 안 나와야 됩니까 여러분?
나와라!
우리나라는 현재 체제 전쟁 중이지만 그래도 이렇게나마 누리며 살 수 있는 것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나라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지금 좌파 세력은 대한민국 하부마을을 장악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 체제를 무너뜨리려고 있습니까? 우리도 이에 맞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유마을 가입하셔야 되겠습니까? 안 하셔야 되겠습니까? 자유마을 가입하신 분들, 하신 분들만 저 좌파가 꼼짝 못하게 다시 한번 5초간 함성 지르겠습니다. 야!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 이상 속지 맙시다. 청년들이여, 일어납시다. 우리 모두 깨어납시다. 다시 한번 구호 마치고, 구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스한국! 복음 통일! 예스한국! 복음 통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애국성도 여러분! 저는 경남 진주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 선 중앙대 대표 청년 이진솔이라고 합니다. 일단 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전광훈 목사님과 그리고 애국성도 여러분, 그리고 대국본 청년연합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이재명을 구속하고 문재인을 구속하고 주사파를 척결하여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남이야 뭐라고 하든 말든 간에 저는 이 자리에 서서 가만히 나라를 빼앗기는 꼴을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분쟁하고 투쟁하고 조직하고 이길 것입니다. 솔직하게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 사실 저도 좌파 언론과 교육에 물들었던 한 일개 학생이었습니다. 촛불 집회를 응원했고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이 굉장히 나쁜 사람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일같이 본인의 성치 않은 몸도 뒤로 하신 채 애국운동을 하시는 전광훈 목사님과 이곳에 나와서 본인의 일도 뒤로 하신 채 본인의 가정도 뒤로 하신 채 나오신 여러분들을 보고 저는 변화했습니다. 거짓에 무너진 대한민국을 깨달았고 이승만의 분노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단했습니다. 이 중앙대를 우리 손으로 만들어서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한 애국 동지들을 조직하기로 말입니다. 저는 휴학했고 근 몇 달 만에 저 혼자서만 400명 가량의 천만 조직을 이끌어냈습니다. 지금 청년들이 일어나고 깨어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답답하셨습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이 무지한 청년들에 의해서 답답했습니까? 여러분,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이제 청년들이 일어나겠습니다. 맞서 싸워 분쟁하고 투쟁하겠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이 자리가 될 것이며 벌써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자, 제발 비켜주세요.
저 좌파 세력들이 봉사 시간을 준다면서 중고등학생들을 선동하고 거짓 언론 플레이와 갖은 술수를 다 써도 우리는 이미 이겼습니다. 그 이유는 전광훈 목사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말인즉슨 이 세상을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겼습니다. 저는 여러분 앞에서 당당하게 약속드립니다. 이 나라를 지키다 죽으면 죽겠습니다. 목숨 바쳐 싸우겠습니다. 더 이상 뒤에서 물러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싸우겠습니다. 좌파에 맞서고 조직하고 뭉쳐 싸워 이길 것입니다. 결국 진리는 드러나고 거짓은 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을 통해 많은 청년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 승리의 주역들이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예수한국 복음통일 지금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왜 오셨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광화문에 나와 대한민국을 지켜라! 여러분, 왜 이 차가운 바닥에 앉아 계십니까? 바로 이재명 때문입니다!
차가운 바닥에 앉아있으면 엉덩이에 동상 걸립니다. 야, 이재명! 내 엉덩이다! 따라서 이재명! 내 엉덩이 내놔! 나는 이재명이 싫어요! 제가 이재명을 싫어하는 이유를 세 가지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을 싫어하는 이유 첫째, 이재명은 재수가 없습니다. 이재명 특검 받고 싶으면 우리 이명주 변호사한테 특검 받아라! 이재명 싫어하는 둘째, 이재명은 싸가지가 없습니다. 어느 공작도 모르는 이 개싸가지야! 정치 탄압이라고 전화해서 정수 탄압이라 하지 마라! 셋째, 이재명은 못생겼습니다! 야, 이재명! 일어나라! 사탕 하나 받지 못했다고 눈가에 사탕을 쳐넣어주마! 나를 따라해보십시오. 나는 더 크게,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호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이재명을 하면 여러분은 구독 하나 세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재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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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서울 강북대표 이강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리는 저번 주에도 완전히 이겼습니다! 오늘도 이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이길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길까요? 바로 자유마을로 이겨낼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세웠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일으켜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지금 전광훈 목사님과 여기 계신 광화문 성도 여러분들이 꽃피워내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만세합시다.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초가집을 싹 쓸어냈습니다. 이제 우리가 자유마을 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주사파 세력들을 싹 쓸어버릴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만세합시다. 그곳에 지금 청년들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1970년도에 새마을운동의 주축은 교회 청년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그 정신을 계승해서 지금도 자유마을 운동을 위해서 함께 싸워내겠습니다. 초가집을 싹 쓸어버렸던 것처럼 우리 청년들도 함께 자유마을 운동으로 주사파를 싹 쓸어내겠습니다. 그런데 이 주사파들이 지금 저기 뒤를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기 뒤에 민노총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민노총 여러분, 한가하십니까? 아니, 민노총이면 노동자의 권리를 주장해야지. 미군 철수가 웬 말이냐? 당신들이 조선노동당인지 민주노총인지 한노총인지 정체를 밝혀라! 지금 전 세계의 임금, 동일, 자동차, 현대, 기아 등 전 세계에서 임금률이 매출액 대비 임금 비용이 지금 민노총이 2배, 3배가 높습니다, 지금. 그런데도 지금 임금 올려달라는 말 못하겠죠. 너무 높으니까, 연봉 1억이 넘으니까. 당신들의 정치는 무엇인지 밝혀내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민노총에게 말합시다. 북한이 좋으면 북한으로 가라! 여러분, 이 일에 우리 청년들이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 외치겠습니다. 청년이여 일어나라! 청년이여 일어나라! 청년이여 일어나라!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